뭐야, 영상 찍는 거야? 그렇게 찍어달라고 할 때는 안 찍더니.
야, 고구마 진짜 크다.
안녕하세요. 사계절 달콤농장입니다. 오늘은 고구마를 캡니다. 봐봐, 고구마 엄청 크지? 이렇게 크면 안 좋은겨, 원래.
야, 씨. 왜 이렇게 커야지 고구마 튀겨 먹까지.
야, 이거는 B급이야, B급.
감자. 아니지. 야, 근데 모양이 찌그러지가 않았잖아.
야, 봐봐, 내 얼굴만 하지? 이러면 안 된다고.
더 낫다니까 이렇게 말을 안 들어.
이거 어디 갔어? 아까 흥가 내가 캔 거. 요거 딱 한 입 고구마.
야, 에휴.
얼마나 맛있게 생겼어. 이렇게 켜야 되는데. 근데 고구마가 많지 않아.
기름에 튀김은 감자칩, 고구마 튀김 얼마 맛있어.
근데 고구마가 너무 깊이 들어갔어.
<gasps>
봐봐, 너무 깊지? 우와, 얘 봐봐, 얼마나 맛있게 생겼어.
포크레인 끌고 와야겠다.
그래, 포크레인으로 캐야 될 것 같아.
포크레인 패줄까?
오늘은 맛보기만 캐고.
<gasps> 아, 그러니까 모양이 다 이뻐.
봐봐, 더 맛있게 생겼지? 아우, 너무 깊어.
이게 흙이 곱게 쳐서 그래.
아, 너무 깊게 들어갔지? 딱 한 입 고구마 딱 맛있게 생겼구만.
야, 진짜 깊게 들어간다. 나 처음 봐, 고구마 캐는 거.
아, 고구마 캔 거 처음 봐?
시골 살면서 내가 고구마를 한번 캐봤어.
아이고, 야, 환장하겠다, 야. 어? 농사 짓는 사람이 고구마를 처음 캐본다니. <laughs> 아이고, 힘들다.
야, 신기하다.
여기는 몇 개가 나올까? 그러니까 얼마나 엄마 일을 안 도와준겨, 부모님 일을.
우리는 고구마를 아예 안 했어.
에? 내가 시집 와가지고 어머니 고구마 캔 걸 몇 번을 봤는데 뭘 농사를 안 줘. 이 거짓말쟁이구만.
내가 바쁜가 보지.
어머, 이거 뭐냐?
신기하다. 그 가느다란 그 줄기에서 고구마가 달리는 거야?
그러지. 처음에 심을 때 요만한 요거 심었잖아, 요거.
그래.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
요거, 그치? 딱 우리가 처음에 고구마 줄기 사온 게 이런 거잖아. 요거를 이렇게 흙에다가 이렇게 심은 게, 아이, 세상에 요렇게 되는 거요, 고구마가. 와, 이거는 많다. 아싸.
엄청 깊이 들어간다, 야.
와, 맛있게.
아,
근데 왜 이렇게 상처가 생겼지?
네가 긁어서 그렇지.
아니요. 얘네들이 파먹어서 그래. 나쁜 놈들. 아이고, 죽었다, 야. 미안하다. <laughs> 이게 벌레들이 파먹어서 상처가 생겼어.
뭘 미안해. 아,
와, 딱 좋지?
그러네.
이게 이 고구마가 이제 A급. 와, 얘네 많이 달렸네.
아, 흙이 좋으니까 확실히.
왜 이렇게 다 발라먹었어, 벌레지.
아, 벌레 지가
아, 여기다가 약을 안 뿌려서 그렇구먼.
얼마 무공해야, 무공해.
아이고, 씨, 무공해가지고.
야, 요즘에 무공해 먹이려다가 먹지도 못해.
소독 한 번 안 했어.
벌레한테 다 뺏겨가지고.
그래도 그 이겨낸 거 봐라, 야. 상처 안 물면서 다시.
그러니까 신기한 거지. 됐어. 끝난 거 같지?
끝난겨?
끝났어.
몇 개 안 되네.
그래도 한 줄기에서 몇 개 나왔냐? 5개 나왔네.
아이, 밥 먹어서 이거 할 거네.
아우, 야, 고구마 캐다가 야. 아, 쓰러지겠다.
아, 그만이야. 아, 힘들어.
안 돼. 한 개 더 캐야 돼.
줄기는 오지랖이 크네.
아우, 줄기 좀 봐, 이게. 이게, 원래 이 줄기를 좀 잘라줬어야 된다고 했는데, 줄기한테 가는 영향이 뿌리로 가야 되는데, 내가 이걸 못 잘라줘서 그래.
아, 훌륭이야.
이야, 와, 여기도 많이 달린 것 같아.
5개 달렸나?
5개 넘게 나올 것 같아. 나는 5개 넘는다. 와, 이쁘지?
아, 좋다.
한 개. 아, 이거 하는 것도 이렇게 힘든디. 아유, 농사 짓는 거 너무 힘들어. 어? 우리 서방 말대로 될라나? 어? 어때? 5개도 안 나오겠는데? 와, 예쁘다. 완전 짱이다, 얘는. 와, 이거 큰 거 같아.
야,
잘한 거 같지?
4개네? 5개도 아니고.
당신도 못 맞췄네.
그만이야. 그만 캐.
아이고, 힘들어.
아, 충분히 먹어. 여기까지.
아니요, 한 개 더 캐야 돼요.
아,
아, 나도 힘들어.
포크레인은 캐. 아유, 힘들어. 아이.
그래, 포크레인으로 캐는데 한 개만 더 캐야 돼. 어?
포크레인 계속 흙도 한번 뒤집어 놔야 내년에도.
아니야, 얘 배추 뭐 심어야 돼.
왜?
알타리 실패한 거 여기다가 좀 심자. 얘네 꺼내고.
아, 캐내고 포크레인하고 로타리 치면 심으면 되지.
아, 그러니까 하자고. <laughs> 아이고, 애기 고추 마냥 짜증나.
흙이 좋으니까, 야, 뽑으니까 쑥 뽑힌다, 야.
오, 얘는 한 해밖에 안 달렸어. 얘가,
깊게도 들어간다.
아, 왜 이렇게 깊게 들어갔어?
들어간겨? 그냥 뿌리, 어, 야,
여기 있잖아. 아이고, 얘를 캐야 돼? 네? <laughs> 아, 몰라. 포크레인으로 펴, 이거는. 아유, 힘들어서 이제 돌돌 못 캐겠다.
됐어.
포크레인으로 캐. 아이고, 힘들다!
아유, 야, 씨.
땅콩도 캐야 되는데.
일주일 이상 먹었다.
야, 땅콩도 봐.
아유, 잘 연그렇다, 야.
얘는 좀 달렸다, 그치?
응.
많이 달렸어. 아, 얘는 없어. 아이고, 뜨거워. 가야겠다. 됐어. 가자, 가자. 아유, 더워라. 갑시다.